두 제빵사 A, B가 오 분 동안 도넛을 만들면 A가 B보다 스물다섯 개를 더 만든다. 오 분 동안 스물다섯 개니까 여기 일 분 동안 만들면 다섯 개를 더 만든다 할 수 있겠지. 그럼 B가 만드는 도넛의 개수를 X라고 한다면 A가 만드는 도넛의 개수는 B보다 다섯 개를 더 만든다. 즉 X 더하기 오가 되겠네. 이때 A가 삼십 분 동안, 그러니까 삼십 분 동안 만드는 도넛의 개수는 삼십 곱하기 X 더하기 오가 되고, B가 사십 분 동안 만든 도넛의 개수는 사십 엑스겠지. 근데 B가 사십 분 동안 만든 도넛의 몇 배? 두 배가 된다 했으니까 곱하기 이 하면 같아지겠네. 아. 자, 양변 이렇게 십 날리고 삼 엑스 더하기 십오는 팔 엑스가 되고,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는 마이너스 십오, 이때 x는 삼. 즉 B는 일 분에 세 개 만드는 거야. 오 분 동안 만들어라 했으니까 삼 곱하기 오, 즉 열다섯 개 만들 수 있겠죠. 그러면 지금 B가 일 분에 세 개 만들면 A는 일 분에 여덟 개를 만들어. 그럼 A와 B가 한 번에 같이 만들 수 있는 양은 여덟 개 플러스 세 개. 요게 이제 일 분에 만들 수 있는 도넛의 개수고, 요거를 한 시간 동안 만든다 했으니까 육십을 곱해야 되겠네. 그럼 십일 곱하기 육십에서 육백육십이 정도.